네, 안녕하십니까. bj훈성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침대, 고퀄리티 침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여기 다 있고요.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이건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버리고, redstone, 피스톤, 참나무 환자, 그 다음에 알파카, 잔디블럭, 레일, 그 다음에 얘 말, 아, 얘, 얘 늑대, 레일, 광수수레, 참나무 계단. 참고로 이건 추가된 건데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된 것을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기가 선택하고 싶은데 하나, 둘, 셋 해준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한 칸을 빠주신, 파주신 다음에 이뤄주세요. 그리고 레일을 이렇게 깐 다음에 어, 잘못 설치했다. 얘는 잘못 설치했어요. 그래, 가렴. 얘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엔요. 아, 잠깐만. 아, 잘못했다. 여긴 망했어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아니, 이런 렉도 있더라고요. 이런 오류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하세요. 아, 또 잘못 소환했어. 이렇게 이걸 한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럼 얘가 여기 갇히죠? 그럼 여기 이렇게 부신 다음엔요. 이거를 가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두 칸 파주신 다음에 강아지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럼 얘가 여기를, 잠깐만, 망했다. 파기. 야, 강아지를 봐야지. 야, 강아지 봐. 강아지 보라고. 그럼 제가 한번 여기 있어 볼게요. 얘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야, 일로 와. 얘를 봐. 나 다시 만들어야 돼. 이러면 실패입니다. 아, 또! 야, 저리 가, 씨. 짜증나게. 넌 좀 저리 가. 아, 어. 어, 이렇게 다른 색깔도 있어요. 저리 가. 아니, 잘못 써놨다.
자, 없앤 다음에 다시 이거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아, 잔디블록 이걸 해주신 다음에요. 다시 밀어 밀어 봤죠? 그 다음에 잔디블록을 여기 다시 메꿔주신 다음엔요. 여기 앞에 얘를 강아지를 봐. 아니 네가 보면 어떡해. 얘 강아지를 봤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놓은 다음에, 아니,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dstone, 아, redstone, redstone을 해준, 해주신 다음엔요. 피스톤을 이렇게 해주세요. 아, 미안. 이렇게 해주시, 아, 됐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 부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것도 이걸 빡, 아예, 아, 날 놔줘. 아, 미안. 날 놔줘. 넌 저리 가. 강아지를 보라고. 야, 강아지를 봐. 어, 왜 연기가 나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다신 오지 마. 아, 나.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일단 redstone은 이제 필요 없어요. 아, 잠깐만요. redstone은 좀 이따 꺼내도록 하고요. 아, 나. 아, 얘가 자꾸, 어? 여기 가. 어쩔 수 없습니다. 얘가 자꾸 만들기 컨텐츠를 방해하기 때문에. 헛! 이렇게 해주신 다음엔요. 이걸 다시 부셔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하진 않고요. 이걸 부셔주, 이걸 이렇게 해주신 다음엔요. 어디 보자. 카펫. 카펫들 중에 저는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아, 망했다. 잠깐만요. 다시요. 난 하필이면 운이 없어.
하고 하고 이걸 보면서 또 하고 부셔주시고 그 다음에 길들여 주세요. 얘. 어, 너 왜 여기 봐? 너 여기 보면 안 돼. 자, 이렇게. 어, 망했다 또. 길들였죠? 그 다음엔요. 다시 이걸 부셔주세요. 그 다음엔요, 얘를 이걸 누르면요, 이렇게 되잖아요. 카펫을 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잠깐만 내리자, 나 좀. 봤죠? 침대. 침대 완성입니다. 아이고, 편안하다. 잠깐만요. 이렇게 초고퀄리티, 고퀄, 초는 아니지만 고퀄리티 침대 만들기 한번 누워보도록, 한번 누워보도록 하죠. 안녕이야. 난 너를 타고 싶은데. 잠깐만요. 그러기 전에 탄 다음에 합시다. 탄 다음에 삼 인칭을 하겠습니다. 타기. 그 다음에 비디오에서 삼 인칭 이렇게 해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아, 똑바로는 못 왔네요. 네, 이렇게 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편안하다. 그리고 아마 여기 뒤에 있는 게 아마 그거입니다. 침대. 네, 그, 그, 그건 겁니다. 여러분들이 카펫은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끝!